안녕. 사랑롱 사랑롱 큐기들. 오늘 호주에서 첫 번째 밖으로 나가는 날인데요. 일단 급하게 세인트 킬다라는 해변 근처에 있는 숙소를 잡아가지고 지금 동네가 되게 되게 평화롭고 되게 되게 이쁘거든요. 근데 일단 바깥으로 나갈 준비를 해야 되니까 호주에서 첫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릴게요. 바깥 풍경이 지금 이래요. 완전 평화롭죠? 누군가 계시네요. 이런 에어비앤비에 와 있습니다. Anyways, 화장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일단 제가 아까 머리 말리면서 팩을 했거든요. 근데 그 팩이 너무 좋더라고요. 좀 가져올게요. 그 팩이 이건데 메이베나 레토닌 facial treatment 마스크 이건데 너무 신기한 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마스크 팩들이 이 안에 짜락 들어있거든요. 근데 제가 여행 다닐 때 이게 꼭 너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데리고 와봤고요. 어쨌든 얘를 머리 말리면서 했기 때문에 기초를 조금 가볍게 해줄게요. 일단 토리든 얘를 발라줄게요. 제가 다이소에서 이렇게 거울도 1,000원짜리 들고 왔는데 너무 유용해요. 제가 그 중간에 어떻게 지냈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리든 다 발랐고 일단은 제가 짐이 너무 많았어요. 진짜 큰 캐리어 2개에 기내 하나였는데 거의 큰 캐리어도 한 7, 8인치 정도 되는 거 2개여가지고 캐리하는 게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에 제가 중국을 경유를 하거든요. 제가 또 예전에 중국에 살았었으니까 막 이제 중국에서 막 재밌게 놀고 왜냐면 경유가 12시간이었어요. 무려 12시간. 그러고 이제 호주 오는 비행기를 타고 오는데 뭐지? 너무 떨리는 거예요. 그리고 한 10시간 정도 비행이다 보니까 이게 좀, 아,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긴 했죠. 그래도 너무 너무 좋았어요. 그냥 그 경유를 하니까 저희가 사실 잠을 못 잤어요. 피곤한 상태로 10시간 비행기를 타니까 그냥 쥐도 새도 모르게 잠들어가지고 완전 완전 푹 자고 일어나니까 호주였다. 근데 장시간 여행하는 분들은 꼭 목베개를 챙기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목베개가 조금 불편하긴 한데 저는 목 이렇게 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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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가 조금 잡혀요. 약간 이렇게 기대되는 느낌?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선크림을 발라줬어요. 근데 호주가 한국보다 훨씬 해가 세거든요. 그래가지고 선크림을 여기서 하나 장만을 해야 돼요. 그리고 선크림을 바르고 톤업 크림을 바로 바르기 전에 재밌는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딱 멜번 공항 도착하자마자 너무 약간 와, 약간 추억에 잠긴 느낌? 너무 너무너무 제가 좋아했고 행복했던 도시였잖아요. 그래가지고 딱 도착하자마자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로 날씨도 따뜻하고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와, 이거지 이러면서 이제 뭐랄까 향수에 홀로 젖어가지고 그러고 왔습니다. 어머, 얼굴이 너무 하얗네. 근데 너무 하얘졌죠? 괜찮아요. 좀 괜찮아질 거예요. 이게 톤업 크림이어가지고 조금 백탁처럼 올라오긴 하는데 시간 지나면은 좀 들어가더라고요. 블러셔하고 면세 찬스부터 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환율이 안 좋잖아요. 근데 면세점에서 그래서 아무것도 안 살라 그랬는데 동생이 그래도 가는 김에 뭐 좀 사라 하면서 이제 좀 용돈을 챙겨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보다가 딥티크를 봤는데 그게 막 할인율이 엄청 많이 들어가가지고 퍼퓸이 거의 한 12만 원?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와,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이래가지고 딥티크 퍼퓸 하나랑 그래가지고 이제 면세에서 그거를 사고 또 이제 뭐 갖고 싶은 게 없나 이러고 슬슬 보는데 어그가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그는 한번 얼마인지 보자 이랬는데 그 블랙 어그 플랫폼 있잖아요. 그게 무려 15만 원? 밖에 안 하는 거예요. 거기서 또 한 40% 세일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이즈가 230인데 거기 있는 거는 40, 250 이렇게밖에 없는데 이 가격에는 아무리 찾아도 절대 못 살 것 같다 해가지고 그냥 240 그거를 저희가 사버렸습니다. 제가. 240 어그랑 딥티크 향수를 총 한 30만 원 안 되게 샀다. 이거 약간 좀 good 소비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도착해서 이제 뭐 여기에서 지내야 되니까 유심을 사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유심을 또 사러 갔어요. 거기서 또 뭐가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원래 30불에 60 기가? 65기가? 이렇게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달라, 이제 우리 tourist니까 그렇게 했는데 그분이 인디안 분이셨는데, 인도 분이셨는데 갑자기 16불? 16불에 그냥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에? 이러니까 16불에 100기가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대신에 어떤 뭐 조건들을 막 걸었는데 그래서 그냥 그게 제가 들었을 때 그렇게 나쁜 조건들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오케이 했습니다. 핸드폰도 되게 저에게 저렴하게 get하게 된 거예요. 아, 핸드폰 그 유심도. 그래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 제가 확실한 거는 좀 멀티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항상 겟레디 하면서 느끼는 거는 get ready가 내 맘대로 안 돼요. 막 말을 하면서 그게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제 minimum maximum 돈을 정해놨어요. 너무 저희가 막 쓰지 않을 수 있게끔 거의 한 달에 50씩만 써보자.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목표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외식을 줄이고 그냥 집에서 만들어 먹거나 아니면 어차피 B&B를 많이 갈 거니까 그렇게 하려고 이제 했는데 어제 일주일에 한 번씩만 외식을 하자라는 그거를 써버렸어요. 도착하자마자. 심지어 그냥 햄버거 가게에서. 근데 여기 햄버거는 제가 예전에 막 여기서 막 그런 인스턴트 음식을 막 안 먹어봐가지고 그랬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햄버거 되게 맛없는 거예요. 거기가 맛없던 걸 수도 있는데 엄청 뻑뻑해요. 목에서 안 넘어가가지고 제가 탄산을 못 마시는데도 불구하고 탄산을 마셔야 넘어갈 정도로 뻑뻑해가지고 저희가 따로 1불씩 하는 소스를 추가해서 그 햄버거를 먹었어요. 근데 진짜 진짜 느리고 진짜 진짜 뻑뻑했다. 그게 호주의 햄버거 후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에어비앤비에 왔는데 와, 나 진짜 겟레디 하면서 썰 못 풀겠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에어비앤비에 왔는데 여기 분이 다 외국분이세요. 그래가지고 여기 집주인분은 조금 약간 혼혈이신 것 같은데 정확한 어디 국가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서 살고 계시고, 그리고 저희 옆방에는 오지 남자분이 살고 계시거든요. 그 머리를 이렇게 뒤로 길게 닦고 계세요. 진짜 길게, 저보다 길게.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설거지 하고 계셔가지고 뒷모습만 보고 어? 여성분이신가? 이렇게 했는데 딱 뒤돌았는데 남성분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인사드리고 안녕, 아, hey, hi, how are you doing? 이러면서 인사하고 그리고 이제 서로 되게 되게 어색하게 이러고 <laughs> 그러고 이제 나는 이제 방에 들어갈게 이러시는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음 이러고 나는 이제 씻으러 갈게 이러고 이제 갔어요. 근데 그냥 너무 웃겼어요, 그 상황이. 왜냐면 서로 약간 피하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인사 안 하려고. 막 저도 약간 좀 이렇게 본 다음에 막 아무도 없을 때 막 가고 그렇게 하려 했었는데 둘 다 서로 실패했다. 그분도 이제 약간 좀 숨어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저분도 나랑 똑같은 생각이겠구나 하고 이제 저도 숨어서 다니다가 <laughs> 이렇게 마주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웃겼다. 그랬죠? 눈을 그려야 되는데. 아, 그리고 여기 집주인분은 되게 되게 어리거든요? 약간 우리랑 비슷해 보이는데 뭔가 우리를 엄청 귀여워하는 느낌? 우리랑 나이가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에도 제가 어쨌든 한 집에 사니까 꼭 안 마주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웃기지 않겠지만 전 완전 아이랍니다. 화장실에 가야 되는데 이제 바깥에서 계속 웅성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니까 또 나가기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안 나가고 있었죠. 그래서 안 나가고 이제 이렇게 있다가 조금 조용해진 것 같아서 이렇게 슬금슬금슬금 나갔는데 화장실에 집주인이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이름이 굴리거든요. 굴리? <laughs> 굴리가 화장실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그래 이러고 이제 바깥에 여기 거실 쪽에서 이렇게 또 숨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굴리가 나왔는데 하필 굴리 방이 여기 바로 여기거든요. 여기. 그래가지고 제가 나오면서 여기 숨어있는 걸 딱 들킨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둘이, 저는 이제 완전 쌩얼에 그냥 머리 이렇게 대고 샴푸 이렇게 들고 있는데 그냥 Hey hi 이래가지고 얘도 Hi 이러면서 이렇게 막 얘기를 했는데 얘가 막 Oh my god, you're so cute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No you are, no you are, no you are 이러면서 서로 막 너가 더 귀엽다, 너가 더 귀엽다 <laughs> 이러다가 저는 샤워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저희가 이제 또 콜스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가 쇼핑센터? 그러니까 그냥 마켓 같은 곳이에요. 마트예요. 그래서 이제 마트에 가가지고 뭐 사고 하는데 약간 뭐 사야 되지? 뭐 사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막 그거를 정하다가 마트에서 엄청나게 시간을 보내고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숙소까지 너무 먼 거예요. 숙소까지 어떻게 가지? 이러면서 우리 그래도 돈 아껴야 되니까 대중교통 타고 가자 이러면서 그래 우리 대중교통 타자 이러고 왔거든요. 진짜 웃긴 게 주소를 잘못 지은 거예요. 진짜 정반대편으로 가 있는 거예요. 저희 마트 시티가 여기였고 저희 집이 여기 비치 쪽이었는데 저희 이쪽으로 간 거예요. 이렇게 1시간을. 그래서 결국 거기서 이렇게 택시를 타고 <laughs> 돌아왔다. 그래가지고 택시비가 2배가 들었다. 라는 전설의 이야기, 바로 어제의 이야기입니다. 첫째 날부터 이렇게 다사다난했구나 이러면서 이제 와가지고 짐 장본 거 풀고 내일 아침에 우리 맛있는 브런치 같은 거 해먹자 이렇게 해놓고 둘 다 2시에 일어남. <laughs> 너무 웃기죠? 자꾸 나만 웃긴 것 같은데 그렇게 웃고 떠드는 사이에 벌써 준비가 다 되었고요. 제가 어제 자기 전에 계속했던 생각은 딱 하나예요. 아, 나 립밤 바르고 자야 되는데 계속 그 생각하다 잤어요. 입술이 건조한데 피곤했나 봐요. 아, 맞다. 그리고 여기가 전 진짜 더울 줄 알고 진짜 핫한 top들만 가져왔거든요. 근데 너무 추운 거예요. 여러분 진짜 무슨 생각했냐면 아, 어그를 내가 다시 꺼내서 신을까? 그리고 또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패딩 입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진짜 진짜 숏한 top들만 가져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원래 호주 날씨 이런 거냐며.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은 저의 오랜 친구이자 언니인 히까리 언니를 만나러 갈 거고 언니 일하는 곳으로 4시까지 오라 했는데 지금 3시 돼가고 있으니까 지금 저는 곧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옷을 뭐 입을지 좀 생각을 해보고 옷 입은 것까지 보여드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저는 이 딱 붙는 호피 치마를 입을 거고요.
And my girlfriend, she was on the beach. Went, hi. But waving because of that.
위에는 그냥 블랙 top을 입을 거예요.
And then I realized but
이렇게 입어줄 겁니다.
holding that, stopped working. Well, he throw out that lifesaver.
약간 귀걸이를 좀 해줄까요?
We almost got married.
벨트를,
Yeah, but
이 벨트?
yeah, long time boy.
Final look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잠시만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러면 갔다 올게요. 안녕!